자, 봐봐. 화장실 만들어줄게.
여러분들은 화장실을 만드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.
자. <laughs> 보시오. 어디다가 해줄까?
<laughs> 좀 당황스러운데?
왜?
어이! 원래 이렇게 안 해줘. 너네니까 특별히 내가 해주는 거야. 원래 휴지 하나 주고 끝인데. 이제 어닝.
어머님?
어닝. 어머니. 어머니. 화장실 좋지, 예림아?
네. 생각보다 안 할게요.
<laughs> 생각보다 안 돼?
네. 와, 와.
예쁘지?
나? 바깥이랑 들어왔을 때랑 분위기가 엄청 달라.
다르지?
사람의 얼굴도 더 무서워 보여.
조용히 해. 아, 뭐가 이렇게 힘들지?
어, 됐다.
헤이!
오, 조명 아래서 정말 험악해 보여요.
<laughs> 진짜 웃긴다.
Very pretty.
뭐 하는겨?
나 발줘.
아,
아유 진짜 아우 냉시 진짜.
우리 먹을 거 족발도 가져왔어?
어.
아, 깨끗하게 씻어.
어. 반대도 줘.
깨끗하게 씻어서 먹자.
아우 진짜.
일단 냉장 보관을 해야 되니까 거기 들어가 있어, 그냥.
예.
<laughs>
족발 냉장 보관해야 된다고 들어가 있어요.
그 발만 빠졌잖아 심지어.
안 가져오신 것 같은데. 무시하는데.
아, 근데 진짜 눈뽕 심하긴 하다. 근데 구독자를 위해서라면 이런 눈뽕 정도야. 그지?
잘 나와요.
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아! 눈 가려야 돼, 이거. 됐네.
어!
좀 봐.
잠깐만, 누가 먼저 할래? 아니, 돌아가면서 하자, 그럼.
안 내면 진 거 아, 눈 가려서 안 보이는구나.
아니, 아니야. 그러면 안 되지. 내가 먼저 할게, 그냥.
안 보여, 안 보여.
어.
그 다음에 네가 해라, 알았지?
응.
간다.
응. 나 할게.
어?
뭐지? 왜 두 번 해?
나 안 했어.
그래?
아!
어.
아니야.
하나, 둘, 셋.
오씨. 반칙 안 해.
이상한데?
반칙 안 해.
맞지?
카메라, 카메라.
아!
아!
내가 했어, 씨. 해. 아! 어!
아, 뭐야.
방금?
아니, 나 찾고 있었어.
어딨어?
이거 제 거예요.
아니야, 나야!
제 차예요.
해.
왜 언니가 항상 맞아? 오케이.
아! 한 번만 쉬었다 하자.
어, 어.
아, 생각보다 재밌네.
됐다.
됐어?
네.
잠깐만. 너 빨리 내려. 오케이. 자, 내가 한다.
응.
뭐, 그래서 뭐야요?
어.
중간에.
간다.
아, 하나, 둘, 셋 하고.
오케이.
오, 오,
아! 아!
오, 무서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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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무서워.
무서워, 무서워. 아! 왜 이러네, 나야.
자, 너야 이제. 자, 하나, 둘, 셋.
오케이. 하나, 둘, 셋.
아!
아!
<laughs>
왜 맨날 나야?
오케이, 나 간다.
나 한다.
간다.
또! 아!
<laughs>
떴어.
아! <laughs>
이게 뭐야?
나.
또 나 빼고 몰카 하는 거 아니야?
아이, 설마.
아니야.
하나, 둘, 셋.
셋.
아, 씨. 아! 아파.
아. 자, 내리자. 이제 또 한 번 쉬다 하자.
어.
응.
힘들어.
아.
뭐 괜찮아? 뭐 괜찮은 거 맞아?
머리 괜찮아?
아니, 머리 좀 아파. 많이 맞았어.
아.
내가 제일 많이 맞았. 나 막 여기 눈 맞고.
아, 씨.
언니한테 뱉어도 감당 가능?
I have 휴지.
물 줘. 아, 있구나.
아, 잠깐만.
<laughs>
왜 뜯었어, 그거를?
응.
이거 안 쓸 거 아니야?
누구 먼저 할 거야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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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순서 아무나 상관없이 그냥 아무나 다 웃기고 그냥 하는 거야?
응.
<laughs> 한 번에 그냥 다.
응. 응, 응, 응.
물 빨리 마셔.
응. 응. 응.
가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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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래, 가득.
응.
이빨 시려.
응, 응.
아, 미지근한 물이야?
응, 응. 어우.
왜 그러시는 거예요? 왜 그러는 거야?
살에 걸렸어, 살에. 자, 미안, 미안. 물 마시다 살에 걸렸어. 아까 페이퍼 타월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네. 이걸 딱 한 번. <laughs> 2차전. 얼굴도 2차전.
Oh no!
2차전.
Oh no!
난 오늘 여자 4명이나 온 것 같아.
여자 4명?
안녕하세요 여러분, 엉클조입니다. <laughs> 오늘
여태까지 아무것도 안 찍고 갑자기.
동네 MZ들이랑 같이 이렇게 캠핑을 왔는데 저녁에 좀 놀다가 지금 2차전으로 삼겹살이랑 이렇게 라면을 먹고 있어요 여러분.
화장의 세계.
죄인인가요? 죄인? 화장을 지워서? 오케이. 얼굴 밑으로 목만 나오게 할게 내가.
혹시 카메라에 벌레 붙었나요?
아니?
붙었어.
붙었어.
<laughs> 렌즈에 살짝 붙었어.
어씨. 내가 아까 국자 어디 갔지?
국자 아까 떨어뜨렸잖아.
아니야, 아까 씻었잖아. 괜찮아.